헬멧을 벗지 마, 헬멧을. 헬멧을 왜 벗어?
영상 찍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씨발, 보고 쏴야겠네. 어? 이거 내려오다가 <laughs> 여러 꽂히겠는데, 이거? 형, 봤죠? 봤죠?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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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면서 얘기해, 가면서. 아!
아이, 브레이크 너무 빨리 바꿔.
형만 안 틀리면 돼.
폭탄은 철상이야.
철상이가 왜?
왔어 왔어.
철상이, 철상 이십일 년식인데 왜?
철상이가 제일 먼저 왔네.
야야야.
야, 뚜껑 바꿔 새끼야. 야, 뚜껑 오바이트 이것도.
아, 조금 문제죠?
뚜껑 이것도 오바이트. 얘네들은 왜 안 와?
아이, 신경 쓰지 마, 형 빨리 가.
야, 너 바꿔. 거기 입구라니까.
아.
아싸! 좀 됐다.
야, 비키라고. 뭐라는겨?
여기 물에 빠지면 아웃이야.
왜? 야, 그럼 돌아가야지. 뚜껑 걸어야지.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봐봐. 한 번에 확 밀고 가든가 하든가.
자, 여기는 작은 계곡입니다. 아, 이거 고프로를 앞에서 틀어야 되는데. 어? 어?
됐다. 재미 화이팅! 재미 화이팅! 와, 핸들 안 부러졌어? 못 찍었다, 이씨. 일타쌍피. 여기는 에스오피. 정재돌. 재미 화이팅! 완킬! 자, 어피 신동. 잼잼이. 아따, 씨발.
아, 씨발, 골. 아, 씨발, 씨발. 아, 난 뭐야. 자, 동생 출발했습니다. 좋아, 악셀 좋아. 악셀 좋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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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됐어. 여기 세워놔도 돼. 여기 세워놔도 돼.
형이 이렇게 올려줘, 내가 두 명.
어, 어, 나도. 자, 리타가. 자, 업비 신동. 중립 내린 재미. 좋다. 달려, 달려, 달려. 달려라, 재민아! 다 왔어? 네 명 다 왔어? 윤군종! 윤군종! 주삼형! 대답해! 이상훈 말고! 박도영 고! 거기까지. 빨리 와! 리타박! 빨리 와! 빨리 와! 알았어, 빨리 와. 어? 자, 바짝 붙었습니다, 다음 팀. 자, 이상훈. 그립의 달인 이상훈. 그립 중의 달인 이상훈! 아하! <laughs>
이 자식이 부장 될 줄 알아.